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뷰티를 책임지는 뷰티 메신저 소민제이숲입니다. 네, 이번 오늘 영상은 율무가루팩 2탄입니다. 지난번에 올렸던 율무가루 베이킹 식초팩이 굉장한 인기를 받았는데요. 그거에 이어서 율무가루 2탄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재료는 비슷하지만 한 가지 재료가 달라졌어요. 네, 그래서 오늘 율무가루 팩을 한번 해볼게요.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할게요. 고! 네, 오늘 준비물은 요것입니다. 율무가루와 요거트, 그 다음에 레몬입니다. 네, 그때보다 더 간단하죠. 레몬은 이 레몬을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그 원액으로 노란 통에 들어있는 게 있잖아요. 그걸로 쓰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마트에 갔는데 이 레몬이 너무 싱싱해 보여서 샀거든요. 네. 지난주에 휴가를 갔다 온 상태에서 지금 피부가 좀 많이 뒤집어졌어요. 보시면 여기 쪽에 좀 좁쌀 여드름이 좀 올라온 상태고, 이런데 크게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 율무가루도 이 독소도 빼고, 그리고 피부가 물놀이를 했더니 탔거든요. 그래서 이 레몬이 미백에 아주 좋다고 해요. 그래서 베이킹과 식초를 대신해서 바로 이 레몬을 넣어줄 거예요. 오늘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이런 볼 있으시죠? 이제 네, 이 볼에 이제 먼저 율무가루를 덜어줄게요. 율무가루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진짜 그때 후기 영상을 그때 올리고도 계속 저는 꾸준히 해줬거든요. 주 1회는 무조건. 네, 이만큼 한 스푼, 네, 한 스푼을 덜어줬고요. 그리고 여기에 덜어놓은 이 요거트도 넣어줄게요. 요거는 수제 그릭 요거트입니다. 저는 시중에 파는 요거트도 한번 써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 꾸덕꾸덕한 이 느낌이 익숙해져서 그런지 이게 훨씬 좋더라고요. 발림성도 너무 좋고 시중에 있는 거는 조금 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수제 그릭 요거트로 하는 거를 더 추천드려요. 요거는 만드는 거 되게 간단하거든요. 이거 만드는 통이 있어요. 그 통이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저는 이게 꾸준히 잘 쓰기 때문에 그 비용은 충분히 뽑은 것 같아요. 이렇게 생크림처럼 이렇게 이렇게 일단 이렇게 됐고요. 여기다가 레몬은 원래 이렇게 가는 그게 있잖아요. 예전에 이제 아이들 이유식 할 때 그거를 산 적이 있는데 이제 안 쓰니까 다 버렸거든요. 이렇게 팩을 할 줄 알았으면 버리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그냥 이렇게 손으로 꽉 짜줄게요. 짜볼게요. 오, 이렇게 잘 나오진 않는데 그래도 오, 되게 잘 나와요. 되게. 지금 한 10방울 넘게 들어간 것 같아. 일단 이 정도 하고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지금 원액보다는 그래도 이 생과일이 훨씬 피부에 좋지 않을까요? 이제 벌써 팩이 완성됐어요. 진짜 빠르죠? 바로 팩을 발라볼게요. 저는 지금 클렌징을 깨끗하게 한 상태예요. 사과, 식초, 세안까지 다 해서 피부가 지금 아주 매끄럽고 깨끗해요. 네, 이제 발라볼게요. 이렇게 떠서 이렇게 쓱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길게 두껍게. 너무 시원해요. 이쪽도 쓱. 이 레몬 향이 너무 좋아요. 상큼해가지고 뭔가 비타민C가 이렇게 살아서 이 안에 들어가는 기분이에요. 네, 깨끗하게 더. 네. 지금 이렇게 양이 지금 충분하기 때문에 도톰하게 올려줄게요. 이렇게 너무 시원해요. 이렇게. 네, 이 천연팩은 이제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필수 아이템이 됐어요, 저에게. 여러분도 아마 이 천연팩을 한번 해보시면은 아마 계속 하게 되실 것 같아요. 요즘에 저는 거의 1일 1팩을 하고 있습니다. 또 새로운 좋은 팩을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제가 해보고 지금 테스트 중인 그런 팩들이 몇 개 있거든요. 일단 제가 해보고 정말 괜찮으면 그때 소개를 해드리려고요. 저는 이 눈썹에도 잘 나기 때문에 이 눈썹에도 발라주고 있어요.
짠. 네. 이렇게 다 발라줬고요. 한 15분 정도 있을게요. 네, 지금 15분이 지났고요. 네, 여기 이런 데는 조금 굳었어요. 먼저 요거 스파츌라로 이렇게 살살 걷어내고 세안을 해줄게요. 왜냐면은 이게 그대로 세안을 하면 닦기 힘들거든요. 이렇게 걷어내주세요.
좋다.
이렇게 걷어내고, 지금 보면은 벌써 좀 환해진 것 같아요. 이렇게 걷어내자마자 이렇게 다 걷어내고, 지금 진짜 두껍게 발라서 그런지 아예 거의 안 마른 것 같아요. 근데 목은 조금 마른 상태인데 그래도 잘 걷어내지네요. 이렇게 다 됐고요. 여기도 그죠? 이렇게 닦아내야지 세안을 할 때 편하거든요. 이 정도만 하고 세안을 하고 올게요. 네, 지금 세안을 하고 왔어요. <gasps> 되게 하얘지지 않았어요? 오, 피부가 진짜 부드러워졌고, 그리고 뭔가 촉촉해진 그런 느낌이에요, 피부가.
진짜다.
그러면은 이제 한 번은 베이킹 식초를 넣어서 하기도 하고, 그리고 한 번은 이렇게 레몬을 넣어서 이렇게도 한번 해보고, 그리고 3개월 뒤에 또 찐 리뷰를 한 번 더 올려드릴게요. 네, 여러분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피부가 정말 좋아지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알림 설정, 안녕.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